석훈을 노린 태섭의 섬뜩한 함정. 효민조차 위험한 게임에 휘말렸다. 고태섭의 음모는 율림 로펌의 심장부를 겨누며 시작되었다. 권나연이 대표로 화려하게 복귀하면서 로펌은 전례 없는 구조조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새로운 리더십 아래 율림은 전문성과 승리를 최우선으로 내세웠지만 그 이면에는 권력의 균열이 꿈틀거렸다. 고태섭, 한때 부대표로 군림했던 그는 권나연의 귀환과 윤석훈의 부상에 위협을 느꼈다. 석훈은 단순한 팀장이 아니었다. 그는 권나연의 가장 강력한 조력자이자 로펌의 전략적 핵심이었다. 태섭은 자신의 지지가 흔들리는 것을 참을 수 없었다. 그는 석훈을 무너뜨리기 위해 치밀한 함정을 준비했다. 이 함정은 단순한 물리적 공격이 아니었다. 법적 공세, 내부 정치, 그리고 교묘한 심리전이 얽힌 복잡한 덫이었다. 태섭의 첫 번째 수는 고객사의 신뢰를 흔드는 것이었다. 율림의 주요 클라이언트인 글로벌 제약회사와 관련된 소송이 그 무대였다. 이 소송은 표면적으로는 특허권 분쟁에 불과했지만 그 이면에는 수백억 원 규모의 계약과 율림의 명성이 걸려 있었다. 태섭은 석훈이 준비한 법적 전략의 핵심 문서를 교묘히 왜곡해 외부로 유출시켰다. 익명의 제보 형식으로 포장된 이 정보는 고객사의 귀에 들어갔고 석훈의 전략이 허술하고 위험하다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고객사는 즉각 율림의 해명을 요구하며 석훈의 능력에 의문을 제기했다. 내부에서도 석훈의 리더십에 대한 불신의 목소리가 조용히 퍼지기 시작했다. 강효민은 이 혼란의 중심에 무심코 발을 들였다. 석훈의 지도 아래 성장하며 날카로운 직관과 공감 능력을 키워온 그녀는 이번 소송에서 석훈의 오른팔로 활약하고 있었다. 하지만 태섭은 효민을 단순한 신입이 아닌 석훈의 약점으로 보았다. 그는 효민에게 접근해 그녀의 순수한 정의감을 자극했다. 태섭은 효민에게 고객사의 민감한 자료를 건네며 석훈의 전략이 회사의 이익을 해칠 가능성을 넌지시 암시했다. 효민은 당황했지만 석훈에 대한 충성심과 정의감 사이에서 갈등했다. 그녀는 석훈에게 이 사실을 알렸지만 태섭의 함정은 이미 그녀를 살아있는 방패로 만들어 놓았다. 효민이 자료를 검토하고 해명하려 할수록 그녀는 태섭의 의도대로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들었다. 석훈은 태섭의 움직임을 직감했다. 그는 태섭의 방식이 단순히 권력을 되찾으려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로펌 내부의 신뢰 체계를 무너뜨려 권나연마저 흔들려는 큰 그림임을 깨달았다. 석훈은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그는 효민에게 자료의 출처를 추적하라고 지시하며 동시에 고객사와의 신뢰 회복을 위해 직접 뛰어들었다.
하지만 태섭은 한 발 앞서 있었다. 그는 로펌 내부의 몇몇 중립적인 변호사들을 포섭해 석훈의 전략을 비판하는 내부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유도했다. 이 보고서는 권나연의 책상에 올라갔고 그녀는 석훈에게 설명을 요구했다. 석훈은 자신이 함정에 빠졌음을 알았지만 이를 뒤집을 기회를 찾기 위해 머리를 굴렸다. 태섭의 다음 수는 더욱 치밀했다. 그는 소송의 핵심 증거인 제약회사의 내부 데이터가 조작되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석훈이 이를 은폐하려 했다고 몰아갔다. 이 의혹은 언론에까지 퍼졌고 율림의 주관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효민은 이 상황에서 석훈을 보호하려 했지만 그녀의 노력은 태섭의 손아귀 안에서 오히려 석훈을 더 궁지에 몰았다. 효민은 자신이 태섭의 꼭두각시가 되고 있음을 깨닫고 좌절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석훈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그녀는 태섭의 함정의 근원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효민은 태섭이 유출한 문서에 담긴 디지털 흔적을 분석해 그의 비서가 관련된 이메일 주소를 발견했다. 이 단서는 태섭의 음모를 밝힐 열쇠였다. 석훈은 효민의 발견을 바탕으로 반격을 준비했다. 그는 태섭이 조작한 데이터를 역이용해 고객사의 신뢰를 되찾는 동시에 태섭의 내부 동맹을 와해시킬 계획을 세웠다. 그는 권나연에게 직접 보고하며 태섭의 행위를 폭로하고 동시에 고객사와의 긴급 회의를 주선해 조작된 데이터의 진실을 밝혔다. 석훈의 변론은 날카로웠다. 그는 제약회사의 데이터가 태섭의 외부 연주를 통해 왜곡되었음을 입증하며 율림의 명성을 지켰다. 이 과정에서 효민은 석훈의 전략을 보조하며 자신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사건의 본질을 꿰뚫는 법적 직관을 발휘했다. 태섭은 자신의 계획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분노했지만 이미 판은 석훈에게 기울어 있었다. 권나연은 태섭의 음모를 알게 되자 그를 로펌에서 완전히 배제했다. 하지만 태섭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다. 그는 율림의 경쟁 로펌과 손잡고 석훈과 효민이 맡은 소송의 내밀한 정보를 빼돌리려 했다. 이 정보가 새어나가면 율림은 고객을 잃고 석훈과 효민은 직업적 신뢰를 완전히 상실할 터였다. 효민은 이 위기를 감지하고 석훈과 함께 밤을 새워 정보 유출의 경로를 차단했다. 그들은 태섭의 연락망을 역추적해 그의 외부 동맹을 끊어냈다. 마지막 법정에서 석훈은 태섭의 함정을 완전히 깨부수었다. 그는 태섭이 조작한 증거를 하나씩 반박하며 고객사의 신뢰를 되찾았다. 효민은 이 과정에서 단순한 조수가 아닌 석훈의 동료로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태섭은 결국 로펌에서 쫓겨났고 그의 음모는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 하지만 이 싸움은 석훈과 효민에게 깊은 흔적을 남겼다. 석훈은 효민에게 처음으로 동료로서의 존경을 표하며 그녀의 성장을 인정했다. 효민은 이 사건을 통해 법정의 승리뿐 아니라 신뢰와 연대의 가치를 깨달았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태섭의 배후에는 더 큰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의 마지막 연락처에서 발견된 이름은 율림의 설립자 중 한 명과 연결되어 있었다. 이 새로운 미스터리는 석훈과 효민을 더 깊은 음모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을 것이었다. 과연 그들은 이 거대한 함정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에스콰이어의 다음 장은 더욱 숨막히는 전개를 예고한다. 고승철의 몰락은 율림 로펌에 일시적인 평화를 가져왔지만 그 뒤에 도사린 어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석훈은 이 사건이 단순한 내부 권력 다툼을 넘어 로펌의 뿌리 깊은 부패와 연결된 거대한 네트워크임을 직감했다. 그는 효민에게 이 사실을 숨겼다. 그녀의 순수한 정의감과 날카로운 직관이 이번 사건에서 위험한 칼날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효민은 석훈의 미묘한 표정 변화와 늦은 밤까지 사무실에 머무는 그의 모습을 눈치채고 있었다. 그녀는 석훈이 자신을 보호하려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배제당했다는 묘한 배신감에 휘말렸다. 독자적으로 단서를 추적하던 효민은 고승철의 은퇴 후 행적을 파헤치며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그의 비밀 계좌는 해외 페이퍼 컴퍼니로 이어졌고 그 끝에는 국제적인 자금 세탁망과 불법 무기 거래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이 발견은 효민을 두려움과 흥분의 경계로 몰아넣었다. 그녀는 석훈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으려 했지만 그의 사무실에서 우연히 발견한 메모 한 장이 그녀를 주저하게 했다. 메모에는 고승철와의 비밀 회동 일정이 적혀 있었다. 효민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석훈이 고승철과 한패라면 그녀가 믿고 따르던 멘토가 배신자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그녀를 옥죄었다. 하지만 효민은 섣불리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는 석훈을 믿고 싶었고 그의 진의를 파악하기 위해 은밀히 그를 미행하기로 결심했다. 석훈은 고승철와의 만남에서 그의 속내를 알아내려 했다. 고승철은 태섭을 조종한 배후로 율림의 자금 흐름을 이용해 로펌을 비밀리에 지배해 왔다. 그는 석훈에게 율림의 새로운 대표 자리를 약속하며 그의 비밀을 덮고 동맹이 될 것을 제안했다. 석훈은 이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지만 고승철은 차갑게 웃으며 경고했다.
율림의 비밀은 석훈마저 삼켜버릴 것이라고. 이 말은 석훈의 가슴에 얼음처럼 박혔다. 그는 고승철가 단순한 부패한 설립자가 아니라 로펌을 넘어 정치와 재계에 걸친 거대한 네트워크의 일원임을 깨달았다. 효민은 멀리서 석훈과 고승철의 만남을 지켜보며 혼란에 빠졌다. 석훈이 고승철과 손을 잡은 것인지 아니면 그를 무너뜨리려는 계획을 세우는 것인지 알 수 없었다. 그녀는 직감을 믿기로 하고 율림의 내부 서버에 침투해 고승철의 비밀 계좌와 관련된 자료를 확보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그녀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 서버 침투의 흔적이 남았고 고승철의 부하들은 즉각 효민을 노렸다. 어느 날 밤 사무실을 나오던 효민은 어두운 주차장에서 낯선 이들에게 둘러싸였다. 그들은 그녀에게 자료를 넘기라고 협박했지만 효민은 끝까지 버텼다. 절체절명의 순간 석훈이 나타나 그녀를 구했다. 그의 눈빛에는 분노와 걱정이 뒤섞여 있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그녀에게 왜 자신의 말을 따르지 않았냐고 다그쳤지만 효민은 그의 진심을 읽었다. 석훈은 효민에게 모든 것을 밝혔다. 그는 고승철의 음모를 파헤치기 위해 그의 제안을 받아들인 척하며 정보를 모으고 있었다. 하지만 고승철은 석훈의 계획을 눈치챘고 효민을 미끼로 삼아 그를 압박하려 했다. 석훈은 효민에게 더 이상 관여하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그녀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의 단호한 눈빛에 석훈은 처음으로 그녀를 동료로 인정하는 미소를 지었다. 고승철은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그는 율림의 최대 고객사인 글로벌 제약회사를 이용해 석훈과 효민을 법정으로 끌어냈다. 표면적으로는 계약 위반 소송이었지만 실은 두 사람을 부패 혐의로 엮으려는 함정이었다. 법정에서 석훈은 고승철의 비밀 계좌와 자금 세탁 증거를 공개하며 반격에 나섰다. 효민은 그의 곁에서 치밀한 법적 논리를 펼치며 고객사의 신뢰를 되찾았다. 하지만 고승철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그는 언론과 로펌 내부의 동맹을 동원해 두 사람을 궁지로 몰았다. 심지어 권나연마저 중립을 지키며 그들을 외롭게 만들었다. 절체절명의 순간 효민은 고승철의 치명적인 약점을 발견했다. 그의 비밀 계좌는 단순한 자금 세탁이 아니라 국제적인 불법 무기 거래와 연관되어 있었다. 이 폭로가 현실화되면 고승철뿐 아니라 율림 전체가 위험에 처할 터였다. 석훈은 이 정보를 이용해 고승철을 협박하기로 했다. 그는 비밀리에 그를 만나 최후 통첩을 날렸다. 모든 증거를 공개하기 전에 물러나라고. 고승철은 처음으로 동요했지만 그는 마지막 반격을 준비했다. 그는 효민의 쌍둥이 언니를 타깃으로 삼아 그녀를 납치하려 했다.
효민은 언니의 위험을 감지하고 석훈과 함께 그녀를 구하기 위해 달려갔다. 위기 속에서 석훈과 효민은 완벽한 공조를 보여주었다. 그들은 효민의 언니를 구해내고 고승철의 부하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웠다. 법정에서 석훈은 고승철의 모든 비리를 폭로하며 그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하지만 이 승리는 큰 대가를 치렀다. 율림은 고객사의 신뢰를 잃었고 로펌 내부는 분열의 위기에 놓였다. 권나연은 석훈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지만 그의 눈에는 깊은 피로가 묻어났다. 효민은 석훈의 곁에서 그의 상처를 보듬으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더 깊은 신뢰를 쌓았다. 그러나 이야기는 또 다른 반전을 예고했다. 고승철의 몰락 뒤 그의 비밀 계좌에서 발견된 새로운 단서는 석훈의 과거와 얽혀 있었다. 그의 전처가 이 음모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다. 그녀는 왜 고승철과 연결된 것일까? 석훈의 과거와 율림의 비밀이 얽힌 이 새로운 미스터리는 그와 효민을 또 다른 소용돌이로 몰아넣을 터였다. 그녀의 그림자는 석훈의 상처 깊은 기억을 건드렸다. 과거의 아픔이 다시 떠오른 순간 석훈은 그녀와의 재회로 인해 숨겨졌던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오를 것임을 직감했다. 그녀는 율림의 설립 초기 석훈과 얽힌 과거의 거래와 관련된 정보를 쥐고 있었다. 이 정보는 석훈이 잊으려 했던 오랜 상처와 연결되어 있었다. 효민은 석훈의 과거를 알게 되면서 그의 냉철한 외면 뒤 숨겨진 연약함을 보았다. 그녀는 석훈을 보호하려 했지만 동시에 그의 비밀을 파헤치려는 유혹에 사로잡혔다. 석훈은 그녀의 조사를 눈치챘지만 그녀를 막지 않았다. 그는 효민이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고 믿었다. 하지만 진실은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드러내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율림의 창립 이래 이어져 온 부패의 근원을 건드리는 폭탄이었다. 한편 고승철의 몰락으로 드러난 네트워크는 예상보다 훨씬 깊고 넓었다. 율림의 자금 흐름을 조작한 자들은 로펌 내부에 여전히 남아 있었다. 이들은 석훈과 효민을 새로운 타겟으로 삼았다. 어느 날 효민은 익명의 메시지를 받았다. 메시지에는 석훈이 과거에 저지른 실수로 인해 율림의 설립에 관여한 비밀스러운 거래의 증거가 담겨 있었다. 이 증거는 석훈을 법정에서 무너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무기였다. 효민은 이 메시지를 석훈에게 보여줄지 고민했지만 그녀의 망설임은 새로운 함정을 불러왔다. 그녀의 등장은 석훈과 효민을 새로운 갈림길에 세웠다. 그녀가 쥔 증거는 율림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도 아니면 석훈의 모든 것을 앗아갈 수도 있었다. 석훈은 그녀와의 대면을 준비하며 과거와 마주할 각오를 했다.
효민은 그의 곁에서 흔들리지 않는 동료로 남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의문이 남았다. 석훈의 과거는 어디까지가 진실일까? 그리고 율림의 비밀은 어디까지 이어질까? 이 모든 질문은 에스콰이어의 다음 장에서 숨막히는 진실로 드러날 것이다.